안녕하세요. What's up World? 오늘도 언론사별 소식 준비했습니다. 먼저 BreitBart입니다. I'll Represent the Oppressed People. Gwen Berry promises to protest on medal stand if she wins. 억압받는 사람들을 대변할래요. 그웬 베리 올림픽 메달 수상하면 세레머니 예고라는 제목으로 이 기사를 냈습니다. 미국 국가대표 여자 해머 던지기 선수 그웬 베리가 올림픽 시상식에서 있을 자신의 세레머니를 예고했습니다. 그웬 베리는 이달 8일 예정된 여자 해머 던지기 결승에서 메달을 수상하면 억압받는 사람들을 대변하여 미국에 저항하는 세레머니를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웬 베리는 지난 6월 있었던 올림픽 대표 선발전 시상식에도 미국 국가가 연주되는 동안 등을 돌려 땅을 바라보는 등의 행동으로 지적받은 바 있습니다. 베리 선수는 미국 국가에 대해서 흑인을 대변하지 않고 있다라며 저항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도 BreitBart입니다. Ed Markey and Squad sing Communist song This Land is Your Land. 에드 마키 집회에서 공산주의자 노래 불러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지난 2일 저녁 국회의사당 앞 계단에서 일부 민주당 상원의원들은 바이든 대통령을 향해 퇴거 유예 조치를 연장해 줄 것을 촉구하며 시위에 참가했습니다. 퇴거 유예 조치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세입자가 집세를 내지 못하더라도 강제로 퇴거할 수 없게 하는 조치로 지난 7월 31일 종료됐습니다. 언론사 BreitBart의 생중계에 따르면 가수 우디 거스리가 작곡한 곡 This Land is Your Land에 대한 에드 마키 상원의원의 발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And you know, there's this great socialist who wrote a great song, which a lot of people think is an anthem for our country, but it was written by a socialist.
너도 알다시피 위대한 사회주의자야. 훌륭한 노래를 지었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가 미국의 애국가라고 생각해. 그래, 바로 사회주의자가 작곡했지.
Okay, back in the 1930s.
1930년대 말이야.
A communist.
그렇지?
He was a communist.
공산주의자. 그는 공산주의자였어.
He was a socialist.
그는 사회주의자였어.
He was radical.
그는 급진적이었지.
And you know what that song is?
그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를 아니?
This Land is Your Land.
This land is your land야.
Can we sing that?
자, 그럼 한번 불러볼까? 누가 시작해볼래?
Okay, who can start that? Go ahead.
한편 에드 마키 상원의원은 지난 2020년 11월에도 Thanksgiving Day의 진정한 역사는 인디언 탄압이라는 발언을 하는 등 과거에도 급진적인 발언으로 몇 차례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